확실한 노후 준비는 첫째는 훌륭한 자식을 키워서 자식을 갖고 있는 겁니다. 그래도 자식이 울타리입니다. 은퇴 후에는 연금, 저축, 주식의 배당금, 월세를 놓는 것, 이런 거에 의존해야지 집만 가지고 있다면 거지꼴 면하지 수 없습니다.
자, 교수님, 오늘 주제가 이제 노년 노후 준비인데 100세 시대라고 불리는데 요즘에 노년층은 얼마나 많아지고 있는 건가요?
큰일 났습니다, 지금. 왜냐면요. 지금 노인 왕국으로 걱정이 태산입니다. 지금 2022년도 현재 외국인이 우리나라에 226만 명이 들어와 살고 있습니다.
네.
미래학자들은 사라지는 민족 1호를 대한민국이라고 합니다. 왜 그러냐면 우리가 노인복지법이 65세를 기준으로 해서 80년도 세울 때는 평균 65세였거든요.
네.
근데 이제 지금 현재 84세잖아요. 평균 연령이. 그 수명은 늘어나는데 출산율이 줄어드니까 지금 결국 출산율이 0.7%도 무너지는 상태거든요.
네.
아차 싶어서 지금 출산 장려운동을 해가지고 뭐 어느 회사에서는 1억을 준다, 뭐 지자체에서는 5천만 원을 준다 해도 여전히 고착화됩니다. 그러니까 14%일 때 고령화 사회일 때 이제 20%가 초령된다 하는 것이 내년이잖아요.
네.
그런데 사람이 예측의 능력에 한계가 있는데 이걸 둘 만나 그잘 그러자고 온통 난리 쳤거든요. 거짓골 만나다 이러고 그 시행착오거든요.
네.
근데 지금 그렇게 정책한 사람이 지금 아무도 내가 잘못했다는 반성하는 사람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게 문제이기 때문에 노인이 30%대가 곧 오고 심지어는 47%까지 간다는 비례학자도 있습니다. 근데 이게 큰일이죠, 그러니까.
네. 자, 그럼 노인 빈곤은 지금 얼마나 심각한 문제인 거죠?
근데 우리나라 노인 빈곤율, 노인 자살률이 1등인 나라입니다.
네.
비극으로 가는 나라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한국 맞습니다. 이게 자랑 아닌데 부끄러운 자 1등이죠. 그 왜 그러냐면 왜 그렇게 많이 늘어나느냐 하면은 이 고령이 되고 나니까 그동안에 개인적으로 벌어놓은 돈을 그전에는 한 4, 5년 쓰면 끝났거든요. 지금은 평균 한 30년, 40년을 더 써야 되니까 경제적으로 모두 어려움을 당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건강 문제로 인해서 활력이 떨어지니까 결국 사회적 비용이 증가되네요.
네. 네.
그 국가적으로는 연금이라든가 건강보험 같은 것은 그 압박을 많이 받는 거죠. 그다음에 이제 사회적으로 빈부격차가 심화되니까 주거 문제도 문제가 되고 1인 주택이 많이 일어나게 되고 또 가족 간에 사회 간에 소위 말하면 이 고립하는 화 이것이 점점 높아지고 그다음에 노동시장이 고령화의 취업에 대한 대비가 없어요. 정책 개발을 해야 되는데 지금 포퓰리즘으로 그냥 돈을 써주는 거, 나눠주는 것만 하려지 안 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제 빈곤율이 얼마냐면 OECD 국가 가운데 우리가 37%인데 이것은 OECD 국가 평균 13%거든요. 우리가 3배입니다. 왜 그러냐면 이건 어떻게 따지냐면 65세 이상 되는 6위의 평균 생활비 50%를 기준으로 하거든요.
네.
이렇게 볼 때 미국은 23%가 빈곤이에요.
일본은 19%입니다. 프랑스는 4%, 스웨덴.
네.
그러니까 복지가 된 나라 같은 데는 작은데 우리는 37%가 10사람 중에서 4사람은 가난한 사람이다.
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14년째 노인 자살률이 한국이 1위인 이유랑 가난한 노인이 많은 이유는 교수님 보셨을 땐 어떻게 보시나요?
이 아까도 얘기했지만 부끄러운 1등인데 노인 자살률이 우리가 1등이 왜냐면 2022년도 기준으로 자살한 사람이 노인들이 3,392명입니다. 10만 명당 79명이 자살한 겁니다. 우리 국가 중에 평균 2.6개입니다. 그게 1등이죠. 그 원인이 어디서 오느냐? 뭐 전문가들은 분석을 다 달리하지만 내가 생각하기에는 그렇습니다. 우선 노인 우울증입니다. 질병에 따른 스트레스를 받게 되고 또 돈이 없어서 경제적 어려움을 겪고 신체적으로 퇴화되니까 움직임이 불편하고 인간관계가 이제 혼자 외로워지니까 결국 자살하는 이유가 아니겠느냐. 그런데 왜 이렇게 가난한 노인이 많으냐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 노후 준비가 부족합니다. 우리 한국은 과거에는 경제발전 과정에서 빠르게 성장했기 때문에 노후 준비는 얘기가 없었어요. 급속한 고령화되니까 이렇게 오래 살지 모르거든요. 저도 이렇게 오래 살지 몰랐어요. 저는 정년 퇴직할 때, 60살에 정년 퇴직할 때 내 생각엔 70살까지만 살 거라고 생각했어요.
올해 정확한 연세가 어떻게 되시는 걸까요?
지금 올해가 지금 우리 나이로 84살이거든요. 84살이니까. 그런데 노후 준비를 부족하다는 건 사실 급속한 고령화로 인해서 이렇게 오래 살 줄 모르는 게 된 거지. 우리가 개인연금을 내가 신청했었는데 개인연금을 갖다가 난 10년만 살고 하겠다고 신청했어요. 10년만. 근데 지금 10년 지나다 다 쓰고 그리고 지금 10년이 지났는데도 지금 내가 죽을 것 같습니까?
아니, 너무 건강하신데요.
안 죽을 것, 나도 죽을 것 같지 않아, 아직은. 그런데 문제 뭐냐. 그러니까 이제 결국 공적연금에 의존해야 되는데 우리나라의 공적연금을 결국 해야 되는데 그게 한계가 됐거든요.
네.
우리나라 연금제도가 도입된 것이 88년도거든요. 그 이전에 경제활동하던 사람은 연금에 대한 혜택을 하나도 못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이 짧으니까 연금 저축을 안 했으니까 혜택도 작죠. 그런데 왜 그러냐면 전통적인 우리 가구의 구조가 옛날에는 자녀가 부모를 모시는 게 일반화됐거든요.
네.
근데 요즘에는 핵가족화 되고 저출산이 되니까 결국 고령화로 인해서 자식이 없거나 적어지니까 자식이 부모를 모시는 게 한계가 있거든요. 그다음에 또 하나 문제가 된다면 비정규직 증가가 되고 노동시장의 구조가 우린 그렇게 훌륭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노인이 젊었을 때 비정규직이나 자영업에 종사했다면 저축을 못했기 때문에 퇴직 후에 연금 사회보장제 혜택을 못 받고, 그러니까 결국 뭐냐, 노인의 일자리를 찾아야 되는 일자리는 부족하고, 제가 80년대 일본을 가니까요. 그 당시에 우리보다 일본이 평균 연령이 10살이 높았거든요. 그러니까 고속도로 톨게이트에 돈 받는 사람들이 흰머리 노인들이 하고 있더라고요. 난 그때 생각에 80년도니까 일본 놈들 참 나쁜 놈들이다. 노인들을 갖다 일자리를 내보느냐. 근데 그게 바로 우리가 닥치고 있는 거거든요. 지금 노인의 일자리가 없습니다.
그렇죠.
네, 그래서 이제 그 문제고요. 그래서 우리가 왜 이렇게 가난하고 왜 자살이 많으냐. 이게 사실 형편을 보면 이게 현실입니다. 왜 죽고 싶을까요? 죽고 싶지 않아 다른 거 없습니다. 살아갈 돈이 없어요. 두 번째는 몸이 아파 괴로워요. 죽고 싶죠. 인간관계가 나쁜데 자식들도 외면하고 친구들도 멀어지고 혼자 지내요. 희망이 없습니다. 그래서 사는 게 재미가 없어요. 옛날처럼 뭐 돈도 없는 거, 돈이 많이 버는 것도 아니고 가난한 사람이 죽을 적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의식구조의 언어 습관인데, 언어 습관이 우리가 말이 씨가 된다 그러잖아요. 그런데 우리는 말마다 이걸 고쳐야 돼요. 죽겠다는 말을 고쳐야 돼요. 배고파 죽겠다? 아, 날씨 좋아 죽겠다? 둘이 먹다가 하나 죽어도 모른다? 죽여준다? 툭 하면 죽고 싶다야.
네.
그 죽고 싶다는 말이 세뇌가 돼가지고 내가 들어서 가지고 조금 불편하면 죽고 싶은 충동이 있거든요. 이거를 우리는 빨리 언어 습관도 바꿔야 자살률도 줄일 수 있다. 이렇게 보는 것입니다.
자, 그럼 어떤 사람들이 노년에 좀 가난하게 살게 되는 걸까요?
속담에 이런 말 있죠. 핑계 없는 무덤 없다 이런 말 있죠. 그러니까 100사람의 노인은 가난하면 100사람의 이유가 다 다릅니다. 그러나 일반적으로 이제 말하면 우선 저축하고 투자가 부족했던 거예요. 그래 절약하고 쓰고 남은 돈을 저축한다는 생각을 하는 거거든요. 우리나라는 그게 잘못된 거예요. 먼저 저축부터 하고 써야 된다는 개념을 가져야 되니까 재테크에 대해서 소홀했다는 거고, 두 번째는 국민연금제도, 사회보장제도가 국가의 사회보장제도는 아직도는 초보 단계다.
네.
미흡하다. 그다음에 건강 문제로 의료비 지출이 의외로 많아요. 병원에 가보세요. 조금만 해도 돈이에요.
그렇죠.
그런데 그게 수입이 없는 단체에서 단절된 가운데 병원에 가면 돈이 어디 있습니까? 그 다음에 뭐냐면 경제적인 위기가 외부 요인으로 발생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IMF 때 많은 사람들이 가난해졌잖아요. 외부 경제 요인이 나를 가난한 거예요. 우리가 돈이 있다. 특히 실직하거나 정년퇴직하고 나면 경제 활동이 중단된다는 건 수입이 없는 거거든요. 그래서 수입이 중단되면 살 길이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더한 것은 부채가 늘어나는 겁니다.
네.
젊어서 부채 진 사람들 많이 있잖아요. 뭐 집을 사느라고 지고 이랬는데 그 퇴직할 때는 부채 청산해야 되는데 이 부채 청산하는 거 퇴직하면 그다음부터 연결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더 하나의 아주 가난한 사람들 얘기를 들어보면 사업에 실패하는 거예요.
네.
마음은 가난해지고, 두 번째는 화재가 나서 쫄딱 망한다든가 아니면 남의 보증을 섰는데 보증 때문에 자기 아무 잘못 없이 집이 날아가는 거예요.
네. 네.
그다음에 가장이 병원에 입원해서 갑자기 죽게 되면 돈을 버는 사람이 한 사람 보이시니까 나머지는 그날도 그 슬픈 사람들 얘기 보면 그런 거 많이 나오잖아요. 아버지가 갑자기 병이 들어갔다. 그다음에 안전사고, 교통사고, 화재가 났다. 이런 것들은 소위 수입원이 갑자기 단절돼서 하게 되면 그 가족들은 특히 이제 요즘에 이제 보증 같은 거 잘못 써가지고 부채 늘어나는 거 이런 거 등등이 뭐 다 가난한 사람들 보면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 없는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리 그 이유를 다른 사람이 예를 봐가지고 나는 그런 걸 당하지 않도록 노력하는 게 중요하다, 저는 이렇게 봅니다.
노후를 망치는 대표적인 그럼 착각은 좀 뭘까요?
우리는 착각은 자유라고 그러잖아요. 그런데 사실 바보들은 늘 웃고 다닙니다. 왜냐하면 착각하고 있는 거거든요.
네.
근데 뭐냐면 보통 퇴직한 사람들이 연금을 받으니까 살 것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저도 이렇게 공무원 연금을 받고 있지만은 꿈 깨야 됩니다. 연금은요, 정신이 돈 벌라고 주는 게 아니고 최소한의 생계를 유지하기 위한 기본급만 주는 게 연금입니다.
네.
그러니까 아무리 연금이 많이 받는다 해도 그게 생계에 도움이 되지만은 충족하지 못한다. 두 번째는 나는 건강을 타고났다 그래. 건강. 난 건강하다. 뭐가 그래요? 건강 넘어지면 다리 부러지고 병 들고 암 들고 아무도 보지 못합니다. 그다음에 나는 자식들을 잘 키웠다. 우리 아들이 뭐 사법고시 합격하고 사업을 하고 있다. 근데 세상이 변했습니다. 평수명이 늘어나도 자식들도 힘들어요. 그다음에 이제 이 자금이 지금 돈으로 나는 충분히 죽을 때까지 살 수 있다. 이게요. 지금 돈이 예를 들어 10억 있다고 치더라도 10억 화폐 가치는 매년 10%씩 떨어집니다. 그러면 10년 후에 가면 10억의 가치는 1억이 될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화폐 가치가 하락하게 되면 문제가 되는 것이고, 그다음에 사람들이 그런 얘기를 많이 한다. 나도 내 마음만 먹으면 다 돈을 벌 수 있다. 어떻게 마음 먹고 돼요? 노동이 가치가 하락되고 영업이 안 되는데, 그게 미래 재정적 건강, 사회적 계획을 채워야 노후가 될 수 있다.
맞습니다.
이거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느 정도 생활비랑 소득 자산이면 노인 빈곤에 좀 해당된다고 볼 수 있을까요?
근데 빈곤하다는 것은 상대적인 개념입니다. 일반적으로 빈곤한 건 중위소득의 50% 미만일 때 우린 빈곤하다고 하거든요. 그럼 예를 들면 65세 중위소득 50% 이하는 그런 소득 기준으로 볼 때 우리 빈곤선이 어디냐? 그러면 우리가 예를 들면 한국의 중위소득이 2004년도 기준으로 6천만 원이라고 하면 상대적 빈곤은 3천만 원 이하이면 그건 빈곤한 겁니다.
네.
그런데 생활비 기준으로 보면 노인이라도 생활비는 다 들어가거든요. 우선 개인의 건강 상태, 주거비용, 생활방식에 따른 여러 가지 식생활비, 그다음에 교통비, 품위유지비, 이것이 통계청에 제공하는 자료에 의하면 노인 평균 생활비는 한 달에 약 100만 원에서 150만 원 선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이 자산 기준이 소득이 낮더라도 일정 자산이 있어. 예를 들어서 주택이 있다거나 예금이 있으면요, 빈곤에 해당되지 않습니다. 빈곤하면 그게 없는 사람들과 얘기거든요. 그다음에 공적연금의 지원이라는 게 공적연금이라면 기초연금 복지제도가 잘 된 국가에서는 소득으로 보완하거든요. 근데 우리는 사실 최대 월 330만 원 정도만 지급이 되는데 이 금액은 생계를 유지하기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기초생활수급자가 되면 국가에서 이제 쌀도 주고 뭐 의료비도 다 주고 하지만 기초생활수급자가 되려면은 집이 없어야 되거든요.
네.
저축이 없어야 되거든요. 아무나 되는 게 아니거든요.
네.
그러니까 그 받기도 어렵고, 그래서 지금 우리가 이 노년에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노후 준비 생활비는 얼마나 필요하고 자산 기준 어느 정도나 있어야 될까요? 만약에 서울 기준으로 한다면요.
근데 제가 뭐 서울도 요즘 뭐 시골에도 거의 비슷하다고 보는데요. 생활비는 주거비 내지는 식비, 교통비, 의료비, 기본적인 생활비 외에는 혹시 라이프 스타일에 따라 달라질 수도 있겠지만은 품위 유지비.
그렇죠.
근데 서울에서 생활 최소 생활비는 200만 원에서 300만 원 정도가 필요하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럼 만약에 주택이 있는 경우에는 주거비가 낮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의료비는 나이가 들수록 부담이 커지잖아요.
맞아요.
연평균 100만 원에서 200만 원 정도 의료비가 계산하고 있는데, 국민보건 건강보험회 손실보험 등을 해서 의료비를 보충해야 돼요. 그냥 현찰만 하면 안 되거든요. 그다음에 이제 문제는 여가 및 취미활동을 하려면 적어도 매달 50만 원에서 100만 원 정도 여가비가 추가 필요하다 이렇게 얘기잖아요. 그런데 서울에서 부부가 노후를 준비하면 한 달에 최소한 350만 원에서 500만 원 정도 생활비가 들어간다고 보는 것입니다. 이게 필요한 경비입니다. 이를 연간으로 계산하면 약 4,200만 원에서 6천만 원 정도는 있어야 된다. 이게 이제 기본 생활일 때 그런 겁니다. 빈곤을 면할 수 있는 거.
생각보다 많이 필요하네요.
예. 근데 사실 우리가 이제 노후 생활비를 계산할 적에는요, 4% 인출 방식 법칙이 있습니다.
네.
이게 뭐냐면 연간 지출의 4%를 자산에서 인출하려면 30년 이상 생활할 수 있도록 준비하는 것이 4% 정책입니다. 그럼 예를 들면 3천만 원 정도의 생활비 필요하다 그러면 이걸 25배 정도로 곱하면 약 7억 5천만 원 정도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네.
근데 만약에 매년 4천만 원 정도 생활비가 필요하다 그러면 10억 정도가 있어야 되는 겁니다. 이걸 갖다가 지금 우리가 가진 사람 많이 없지 않습니까?
네.
그러니까 있다고 했을 때도 쓰게 되고 그게 가난한 거죠. 그 이제 우리 정부에서는 뭐 기본 최저 생활보장기를 선정해서 발표를 하는데, 뭐 1인 가구는 뭐 최소한 200만 원 있어야 된다, 2인 가구는 360만 원 있어야 된다, 그거에 대한 30%를 뭐 하지만은 이건 기준이기 때문에 이건 뭐 참고로만 할 수 있는 얘기입니다.
자, 그럼 연령대별 노후 준비 방법은 좀 어떻게 될까요?
근데 연령대별로 하는 건 사실 나는 그런 식으로 생각합니다. 어린이는 어린이다워야 되고 어른은 어른다워야 되잖아요. 나에 맞게 때에 따라서 준비해야 되거든요. 근데 얼른 20대를 생각한다면 20대에는 저축 습관을 형성하고 투자를 시작해야 됩니다. 그래서 긴급자금도 마련하고 돈을 늘 수 있는 시드머니도 확보해야 되고 국민연금에 필입 가입을 해야 됩니다.
네.
20대는. 30대에는 자산을 늘려가야 되거든요. 그러기 위해서는 연금 상품을 가입해가지고 주택 마련을 해놔야 되고 결혼을 해가지고 가정을 확보해야 되고 또 부채 없는 생활 습관을 길러야 되거든요. 근데 그 다음에 이제 40대가 되면 이제 안정된 가정을 가져야 되는데, 자산을 재조정해야 되고 이때부터 이제 은퇴자금 계획을 세워가지고 재정자산 가꾸기를 시작해야 됩니다. 그 40대 시작해야 돼요. 최소한도 50대가 되면 은퇴자금을 확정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때부터는 투자를 하려면 안정화된 투자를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삶의 골격 소위 안정화, 그 다음에 은퇴의 적정기, 이런 걸 검토해가지고 50대에는 적어도 살아온 과거와 미래의 중간치에쯤 되니까 100세대 되니까 거기서 완전히 자기 노후에 대한 골격이 완성해야 된다 이렇게 봅니다. 근데 60대 이후에는 대개 어느 직장이든지 퇴직을 해야 되는데 이때부터 이제 연금을 받게 되고 지출 관리를 해야 될 때이기 때문에 인생은 행복은 사실 60대부터라 그러잖아요. 김홍석 교수가 100세가 살아보니 그 책을 보면은 65세부터 인생은 황금기라 그러거든요. 그 65세부터 사는 거는 65세부터 지출 관리를 하고 해야 된다. 그러니까 각 연령대마다 재정 상황과 목표가 다르기 때문에 본인의 상황에 맞는 전략을 세우고 꾸준히 점검하는 것은 필요하다. 그 노후 준비는요, 가급적이면은 일찍 하는 게 좋습니다.
그렇죠.
일찍 하는 게 좋습니다. 그 늦게 시작해서 이제 노후 준비 그때 이미 늦습니다. 미리. 그래서 외국에서는요, 결혼식 끝나면요, 퇴직하고 나서 세계 여행하기 위해서 적금 들고 다니는 게 보편화되어 있습니다. 아직 우리라도 이제 요즘은 그런 사람 젊은 애들이 있더라고요.
네.
근데 아직은 우리가 처음에 결혼하면서 노후 준비를 하면서 저축하는 사람들 아직은 얘기를 못 들어봤습니다. 그런데 그게 필요하다 봅니다.
그러면 이제 노후 준비가 좀 덜 되셨거나 아니면 노후 준비 된 분이라도 노년이 된 후에 자산을 불리기 위해서 투자하는 경우도 많은데 그런 거 좀 어떻게 보세요? 네.
노년기의 투자는 안정성과 유동성이 가장 우선을 고려해야 되는데요. 인플레이션과 예상 못한 비용에 대한 투자가 이루어져야 합니다. 그러니까 신중하게 해가지고 리스크가 없도록 해야 됩니다. 이게 어디나. 그래서 저는 그렇게 말합니다. 은퇴 후에는 투자하지 말라. 하지 말아라. 그냥 있는 것 쓰고 그냥 최소한도 필요하다면 따박따박 배당금 나오는 주식을 사놓거나 아니면 적어도 임대 수입이 나오는 건물을 한다거나 소위 말하면 건물주가 된다거나.
네.
그래서 그건 필요한데 다만 내가 말드리고 싶은 건 소유 부동산을 담보해서 융자받아가지고 투자하는 거, 이건 망하는 길입니다. 절대 그건 하지 말아라. 그다음에 인플레를 감안해가지고 적어도 전문가와 일정 상담이 필요하다. 은행에 두면 그대로 있죠. 근데 자산 가치는 은행에 돈 날부터 하락하는 게 그건 불문가지니까요. 그래서 사실은 투자는 노년에는 하지 않는 게 좋다, 저는 이렇게 주장합니다.
자, 그럼 노후에 집 한 채 있으면 노후 준비 끝났다고 생각하는 분들도 있잖아요. 어떻게 보시나요?
집은 자산이죠. 근데 집이 현금을 제공하지는 않습니다. 그게 유동성이 문제인데 정기적인 생활비를 충당할 수 있는 현금이 없으면 집이 암만 큰 집에 살아도 노후 생활은 어려울 수밖에 없습니다.
네.
그 집을 매각하거나 아니면 담보대출을 받잖아요. 그러면 그 집은 그때부터 월세에 사는 겁니다. 내 집이 있는 게 아니에요. 집에서 융자 받아가지고 그걸 가지고 이자를 갚기 시작하면 그건 월세입니다. 그러니까 예상하지 못한 유지비가 필요하거든요. 예를 들면 건물 유지비, 수리비, 재산세, 그 계속 발생하거든요.
네.
집이 오래되면 유지 보수비가 점점 높아지잖아요. 노후에 예기치 않은 큰 부담이 될 수 있기 때문에 큰 집이 있다고 해서 보장되는 건 아니다. 그다음에 의료비와 장기 요양비가 문제인데요. 예상하지 못한 의료비, 요양비 크게 크게 증가할 수가 있습니다. 주택은 의료비를 충당할 수 없기 때문에 별도의 대비가 필요한 겁니다. 예를 들면 특히 장기 요양비 같은 거, 간병인 같은 거, 이건 상당히 돈이 부담하거든요. 근데 집 가지고는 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노년이 되면 다양한 소득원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노후 생활을 위해서는 연금, 저축, 그다음에 주식의 배당금, 또 수입을 확보하기 위해서 뭐 월세를 놓는 것, 이런 거에 의존해야지 그냥 집만 가지고 있다면 거지꼴 면하지 수 없습니다. 특히 노후의 삶의 집은 집만 있는 것으로 보장하기는 어렵다. 왜냐하면 건강하고 여가 활동하고 사회적 활동을 하고 고려하려면 집에서는 현금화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집 가지고 믿고 재산이 있다고 있는 건 그건 노후 생활이 아니다, 저는 이렇게 봅니다.
그러면 이제 앞으로 미래도 아파트는 여전히 삶의 터전이자 부의 증식 수단이 될 수 있을까요?
우리나라는 62%가 지금 아파트에 살거든요.
네.
대부분 재산 모으는 그 1호가 그 아파트입니다.
그렇죠.
근데 사실 부의 증식은 아파트를 통해서 일으켰습니다. 지금 요즘은 청문회 같은 거 보세요. 뭐 전부 뭐 이사해가지고 뭐 위장이전입해가지고 땅 사고 뭐 집 사고 팔고 융자 받고 하는 게 사실 요새 이 공직자 청문회 보면요, 전부 아파트 사고 파는 겁니다.
네.
그런데 신규 분양 받으면 대박입니다. 그 차익이 금방 최소한도 몇 억이 떨어지니까.
네.
그냥 값은 정부에서 통제를 하게 되고 시가는 형성돼 있으니까 분양받는 거 그게 최고고, 두 번째는 싼 집을 사가지고 아파트에 융자를 받아가지고 매매 차익을 얻는 겁니다.
네.
돈이 없어도 융자 받아가지고 집을 사가지고 정부에서는 이걸 공격해서 뭐 주택 담보대출을 준다 안 준다 맨날 밀고 땡기고 그러는데, 그거. 두 번째는 재개발 예정지가 있잖아요. 근데 거기다가 이제 집을 투자해서 사놓고 그 재개발되면 값이 오르니까. 근데 이거 못하면 부동산을 통해서 부동산 불패의 신화에는 끼지 못하는 거죠. 앞으로는 모르겠습니다. 앞으로도 불안정하지만 앞으로도 결국 부동산 아파트는 여전히 우리 대한민국에서는 재산 이루고 그걸 통해서 부를 창조하는 거, 이건 맞다고 저는 봅니다.
그러면 노후에 살기 좋은 최적의 집은 어디고 노년기가 되면 어디로 이사를 가야 되는 걸까요, 교수님?
이게 이제 은퇴하는 사람들에게 질문을 나도 많이 받고 저도 그렇게 했습니다만은, 우선 노후에서 집의 기본적인 거는 의료 접근성입니다.
네.
갑자기 병이 생기면 병원이 가까워야 되고 약국이 가까이 되거든요. 이게 제일 중요하고, 가까운 곳에 종합병원이 있으면 그게 최고 1순위 노년주택이죠. 두 번째, 생활 편의성입니다. 사실 노후에는 장 보러 가는 것, 시장 가는 것 큰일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옆에 마트, 편의점, 또 공공시설, 은행, 뭐 공원 이런 게 있으면 그런 인프라가 잘 갖춰진 지역이면 살기 좋은 것이죠. 이러한 시설이 교통 접근성이 좋은 것이면 더 편리한 거죠. 이거를 봐야 되고요. 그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이제 안정적인 환경인데요. 사실 노후에는 안전한 집을 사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자연 환경도 고려해야 됩니다.
네.
공원, 뭐 산, 강, 자연, 뭐 가까운 지역에 심지어 안정감을 두고 여갈등이 좋지만은 사실 또 더 중요한 건 사회적 연결망이 될 수 있는 것. 예를 들면 삶의 질을 높이기 위해서는 친구나 가족들과 가까이 있는 지역. 그다음에 노인복지관이 크거나 커뮤니티센터가 있어가지고 고립감을 줄일 수 있고 또 활발한 사회활동을 하는데 전혀 지장하지 받지 않고 이게 최고 좋은 거죠. 근데 이제 노후에는 경제적 조건이 대부분 이렇게 좋은 여건이 있는 데는 비쌉니다. 소위 역세권하고 뭐 무슨 권이래요. 근데 상대적으로 저렴한 지역이라면 역시 집을 떠나서 교외를 멀리 가는 거죠. 그 지역의 물가도 요인이 되니까. 그다음에 이제 가장 고려해야 될 것은 교통 접근성이죠. 대중교통이 좋으면 좋지만 없으면 지하철, 그다음에 버스, 또 장애인들 움직이기 좋은 특별 교통 서비스 받을 거 이런 것이기 때문에 살기 좋은 최적의 집은 저는 내가 살기 있는 우리 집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 이사를 갈 적에 서울에 36년 살다가 퇴직하고 나서 지난번에 옮기면서 이 여러 가지 여건을 다 구비해가지고 저는 성남에 갔습니다.
어디 가셨는데요?
서울도 아주 가깝고 공기도 맑고 교통 접근도 좋고 또 인프라도 좋고 이렇게 되면 그렇게 하면서 우선 집값이 싸고 그러니까 그런 데가 최적이다 봅니다.
네. 자, 그렇다면 노년의 가장 확실한 노후 준비는 뭘까요?
우리가 완벽이라는 말이 있잖아요. 완벽이라는 말은 그건 없습니다. 그다음에 완벽한 노후 준비 이건 없는 단어입니다. 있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집을 지으면 이제 울타리를 맨 거잖아요. 근데 울타리가 없는 집을 생각해 보세요. 안 되잖아요. 근데 울타리를 만듭니다. 울타리가 있다고 해서 그게 도둑을 막을 수는 없는 거잖아요.
예방할 수는 있는 거죠.
이게 그냥 예방이죠. 도둑을 예방하는 거지. 그러니까 첫째는 확실한 노후 준비는 훌륭한 자식을 키워서 자식을 갖고 있는 겁니다. 그래도 자식이 울타리입니다. 자식이 도와주지 않더라도 자식이 없는 사람하고 있는 사람하고는 천변이니까. 두 번째는 돈입니다. 각종 연금, 저축, 투자, 재산을 증식할 수 있고 지금 늘어날 수 있다면 금상첨화죠. 그다음에 이제 가장 노년에 중요한 게 뭐냐면 노후 준비는 건강이죠. 건강을 위해서는 다른 거 없습니다. 정기적으로 우선 운동을 해야 되고 또 건강한 식생활을 해야 되고 그다음에 이제 건강검진을 통해서 병을 미리 알아내가지고 예방하고 하는 거고, 그다음에 이제 네 번째가 중요한 게 이제 주거 생활이죠.
네.
그다음에 이제 더 한다면 가족, 친구, 인간관계를 잘 갖는 것. 근데 모두가 유동적이고 가변적입니다.
네.
가장 확실한 준비는 우리가 이제 떠나잖아요.
네.
떠날 때 떠날 준비를 하는 것. 예를 들면 유품을 정리한다든가 뭐 하는 것도 하나의 확실한 노후 준비 하나의 과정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